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십팔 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. 일 번 뉴스, 집 전체가 건강관리 플랫폼으로 세라젬 AI 홈 헬스케어 CES 이천이십육서 공개. 이 번 뉴스, 기업 불법파견 소 전패 흐름, 현장 밀착 변론으로 끊어내. 삼 번 뉴스, 새해 규제 통상 AI 격랑 덮친다. 법률 리스크 역대 최고. 사 번 뉴스, 암보험의 진화, 치료 이후 일상복귀 돕는다. 오 번 뉴스, 새해에는 운동, 다짐 지키면 몸은 튼튼, 주머니는 든든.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. 육 번 뉴스, 카드 긁어 나눔까지 결제 기부금 사 년 새 오십일 퍼센트 늘었다. 칠 번 뉴스, 정춘호 편의점산업협회장, 동탑산업훈장. 팔 번 뉴스, 정부 급한 불 껐지만 고환율 뉴노멀 연평균 천사백이십 원대 역대 최고 눈앞. 구 번 뉴스, 국내시장 복귀, 계좌, 채권형 현금도 세 혜택 검토. 십 번 뉴스, 부동산 담보 관행 끊는다. 신한, 생산적 금융 가속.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정책 뉴스입니다. 십일 번 뉴스, 대출 갚으려 아파트 내놨지만 역대급 상황에 중, 초비상. 십이 번 뉴스, 국토부, 공공지원 민간임대 육천 가구 사업자 공모. 십삼 번 뉴스, GGM, 기술직 임금차별 대화 거부, 노조 측 주장에 반박. 십사 번 뉴스, 내년부터 스튜어드십 코드 강화. 십오 번 뉴스, 돌아온 청와대, 떠나는 김건희특검. 이번 주 이십구에서 일월 이일 주요 일정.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